오늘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오십 페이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말씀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야곱이니이다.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전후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주어진 기회를 축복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사하시겠습니다.
주어진 기회를 축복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실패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고 잃어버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와 반대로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은 자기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고 붙잡을 줄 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동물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동물원에는 수많은 동물들이 있습니다. 동물원 다 가보셨죠? 네. 고개를 안 끄덕거리시는 분은 안 가보신 건가? 예. 그리고 각각의 동물원에는 그 동물원만의 대표적인 동물들이 하나씩 있습니다. 우리 워싱턴 디씨에 있는 동물원에 가면 팬더곰이 아주 유명합니다. 이처럼 이 동물원에도 고릴라가 한 마리 있는데 이 고릴라가 아주 유명하고 소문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재주 많은 고릴라가 갑자기 병에 걸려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 고릴라가 죽자 동물원이 발칵 뒤집어졌어요. 왜냐하면 그 인기 많은 고릴라가 죽으면 동물원 수입에 막대한 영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물원에 있는 사람들이 고심하고 고심한 끝에 그 죽은 고릴라의 가죽을 벗겨서 사람에게 씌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고릴라처럼 재주가 많고 아주 덤블링을 잘하는 사람을 한 명 고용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고릴라처럼 우리 안이나 돌아다니고 가끔 나무에만 올라가면 되는데 너무나 사명감이 투철해, 투철해서 바나나를 먹기도 하고 아이들이 주는 사탕을 받아 먹고 공중에 있는 그네도 탔습니다. 그러자 더욱 많은 사람들과 아이들이 그 고릴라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더욱 신이 난 고릴라 사람이 공중그네 타기와 연속 덤블링을 하면서 쇼를 했습니다. 이 동물원은 그 고릴라 사람으로 인해서 아주 대박 아닌 대박이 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네를 타면서 공중 삼 회전을 하다가 실수로 옆에 있는 사자 우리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에 기겁한 사람 고릴라가 뒤집어 썼던 고릴라 가죽을 벗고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려고 하는 순간 사자가 그의 입을 막으면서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야, 입 다물어. 요즘처럼 취직하기도 힘든 때에 너나 나나 일자리를 잃고 싶어? 당황하지 말고 고릴라인 척해. 알았어? 그렇게 말하고 유유히 고릴라 곁을 지나갔다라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결국 고릴라도 사자도 다 가짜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한미가족 여러분, 제가 이러한 예화로 말씀을 시작하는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오늘날 우리도 죽은 고릴라와 사자의 가죽을 뒤집어 쓰고 마치 자신이 진짜 고릴라와 사자인 것처럼 흉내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없는 믿음을 마치 있는 것처럼 거룩하지도 않으면서 거룩한 것처럼 가면을 쓰고서 함께한 사람들을 속이고 때로는 힘들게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야곱이 딱 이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러한 삶이 아니라 야곱이라는 그 이름 그대로 권모술수와 계략과 속임수로 살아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얍복강 나루에서 야곱, 야곱과 밤을 새워 씨름하는 가운데 너는 더 이상 너의 능력과 너의 속임수로 힘겹게 살지 말고 내가 너에게 주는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새로운 인생과 새로운 삶을 누리며 살아라 하는 은혜의 초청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으로 살다가 교회에 찾아 나와서 마치 내가 하나님밖에 없는 사람처럼 속이지 말고 진짜 그렇게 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예배하고 찬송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이 핏값 주고 사신 교회에서도 이러한 가면을 쓴 채 하나님을 찾아 나오고 있으니 문제가 되고 문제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수록 교회가 무너지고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점점점 멀어지고 급기야 예수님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교회 안에서 점차 사라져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은 예수님의 능력이 희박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거짓된 믿음과 잘못된 신앙이 그리고 진실하지 못한 삶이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거듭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교회에 오래 다니고 신앙과 믿음이 성숙해지면 삶이 변화되고 언행이 일치되어야 하는데 자신을 숨기고 속이기 위해 시시각각 가면을 바꿔 쓰는 것에 더욱 능숙해져 간다면 우리는 진짜 야곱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교회에서 쓰는 가면이 다르고 집에서 쓰는 가면이 다르고 직장에서 쓰는 가면이 다 다르다면 우리는 완벽한 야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루가 지나고 나이가 들면서 이 가면은 하나의 틀이 되어버리고 우리에게 아무런 감동도 감정도 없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와 말씀을 들어도 기도를 해도 내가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는 것이 힘들고 신앙생활도 힘이 든 거예요. 사랑하는 한미가족 여러분, 내가 내 스스로 나의 가면을 벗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결코 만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에게 자신의 이름을 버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자신의 삶의 방식과 생각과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삶의 모든 기준을 바꾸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거죠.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과 바른 관계로 연결이 되어 앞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을 상속받는 이스라엘로 만들어 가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와 약속이 포함된 말씀입니다.
이것은 단지 이름만 하나 바꿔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삶이 바뀌고 운명이 바뀌고 미래가 바뀌는 큰 축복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야곱으로서는 절대로 경험해보지도 알지도 못하는 놀라운 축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반드시 회복해야 하는 강력한 삶이 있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바르게 연결되어져 있어야 한다라고. 이것이 바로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는 역사의 출발이라고 하는 거예요. 미국의 아주 유명한 존 스토트라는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없이 살려고 하는 시도는 정확히 말하자면 죄 그 자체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야곱의 이름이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어울리고 그렇게 살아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의 잔꾀와 나의 힘겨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르게 연결된 그 축복의 통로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의 삶을 오늘 말씀을 비춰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야곱의 삶이요, 둘째는 이스라엘의 삶입니다. 야곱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살기는 하겠지만 육적인 욕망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속이는 자라는 그 범주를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속고 속이며 그렇게 홀로 힘겨운 삶을 사는 삶이 바로 야곱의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야곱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은 형과 아버지 이삭을 속임으로 출발하는 속임수의 인생이 삼촌 라반에 의해서 똑똑하고 속지 않을 것 같은 야곱이 열 번이나 속임을 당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법칙이죠. 너희가 심은 대로 거둘 것이다. 그런 원칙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비단 이것이 야곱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한미가족 여러분, 여러분 야곱처럼 살기를 원하십니까? 야곱의 인생을 한 줄로 요약한다라고 하면 낮에는 더위를 당하고 밤에는 추위를 당하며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살아온 인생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의 인생이 야곱과 같지 않습니까? 믿을 사람도 없고 힘겹게 일하고 그렇게 힘겹게 모아놓은 것을 지키기 위해서 밤에도 편히 쉬지 못하고 끙끙 앓고 계시지는 않습니다.
또 인생 한번 편하게 살아보겠다라고 모으는 것에 집착하고 잘 쓰지도 못하고 주일도 어겨가며 그렇게 열심히 수고했건만 여러분의 자식들이 속을 썩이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모으고 무엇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잘 살려고 하십니까? 야곱은 오늘 얍복강 나루에서 형 에서가 무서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보내버리고 혼자 남아서 난 뭐 하면서 살았나? 내가 지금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나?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위를 둘러봐도 남은 것이 없습니다. 기댈 것이 없습니다. 성경은 이것이 바로 야곱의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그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예배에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이유입니다. 반면 이스라엘의 삶을 사는 성도들은 이스라엘이라는 그 이름의 뜻과 같이 이제 더 이상 혼자서 죽어라 하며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불어 싸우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며, 앞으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의 합법적인 상속자로 살아가게 되는 축복이 시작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원한 축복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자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후에 열두 명의 아들을 낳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아버지가 되는 큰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주셨기에 가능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야곱처럼 사시겠습니까? 이스라엘로 사시겠습니까? 선택은 바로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이 만약에 결단을 하셨다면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성경에서 기록된 것처럼 씨름 연습을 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야곱의 이름을, 그 야곱의 습관을, 야곱의 성질을 버리는 훈련을 우리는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스라엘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분명히 세상 사람과 달라야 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을 모델로 세워놓고 닮고자 하고 따르고자 하는 카피 라이프, 복사 인생을 가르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 은혜로 말미암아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카피 라이프, 복사 인생이 아니라 나만의 my life, Christian life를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세상에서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구누구를 본받아서 너도 이렇게 살아라가 아니라 우리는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아야 한다라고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카피라고 하는 것은 그냥 복사되어지는 겁니다. 원본 그대로밖에 인쇄할 수 없는 것이 카피입니다. 우리는 그런 복사 인생이 아니라 생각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위대한 인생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진행하는 인생, 나아가는 인생, 변화하는 인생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너희는 세상에서 넘버원이 되어야 되고 best one이 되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런 것은 다 필요 없고 only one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밖에 없는 존귀한 너의 인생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과 인생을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고 지켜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여러분의 자녀에게, 여러분에게 내가 이 세상에서 넘버원이 되고 best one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 인생, 나밖에 없는 고귀한 인생을 살겠다라고 다짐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양 가운데 있는 모습 그대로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는 이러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속이고 가리고 포장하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시기를 원하시고 계신다라고. <coughs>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야곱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에도 물어오실 겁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네가 어떻게 살았느냐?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야곱은 이 물음에 더 이상 야곱의 이름처럼 속이지 않고 자신의 존재와 자신의 삶을 그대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는 야곱입니다. 나는 속이는 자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측은하고 불쌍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그렇게 많은 것을 모았고, 그렇게 잠을 자지 못하고 낮에는 더위를 당하고 추위를 당하고 밤에는 추위를 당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네 이름은 무엇이냐? 네가 어떻게 살았느냐? 저는 야곱. 저는 속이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한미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약 우리에게 우리의 이름을 물어보실 때 여러분은 뭐라고 고백하시겠습니까? 아직도 여러분의 삶을 숨기고 가리고 포장한 이름을 하나님께 말씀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여러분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고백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심각하게 우리의 이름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진정한 이름과 나의 진정한 삶이 무엇인지. 더 이상 나 자신도 힘들 만큼 자신과 타인을 속이지 말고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나아가는 것이 믿음이고, 찾아 나오는 것이 믿음이고, 맡기는 것이 믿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술 취한 자는 술 취한 대로, 더러운 자는 더러운 모습으로, 은행과 간음한 자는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가면 되는 겁니다. 세상의 법칙은 돌을 던지고 죽이고 손가락질을 하고 욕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법칙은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너희가 믿음이 연약해서, 너희가 너무나 연약해서 하시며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한 우리를 끝까지 하나님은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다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약할 때 강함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고 자복하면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너에게 무슨 일이 있었니? 하시면서 기억치 않는다라고 하셨어요. 내 이름은 야곱입니다. 내 이름은 하나님 야곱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예요. 야곱에게는 환도뼈가 골절됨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징표를 받았습니다. 그가 다리를 절 때마다 사람들은 야곱이 어쩌다가 다리를 절게 되었어 할지 모르지만 야곱은 걸을 때마다 은혜가 되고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을 자신이 걸을 때마다 그는 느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야곱입니다.
야곱처럼 살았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는 야곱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의 것이 되며 사도 바울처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노라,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이 진짜 너의 이름이냐? 진짜 도대체 너라고 하는 인간은 무엇이냐라고 물으신다면, 하나님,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나는 병든 사람입니다. 나는 곤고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진실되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야곱은 그 하나님의 물음 앞에 이 시간만큼은 자기의 이름을 진실하게 대답하고 있다라고. 저는 야곱이에요. 저는 사기꾼이고요. 형의 뒷발, 발 뒤꿈치를 잡고 나온 욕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어쩌면 야곱에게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야곱은 이 기회를 축복으로 바꾸는 기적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한미 가족 여러분들도 찾아온 기회를 축복으로 바꾸시는 위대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이름값을 하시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은혜에 나의 진실한 인생으로, 진실한 믿음으로, 진실한 삶으로 세상에서 승부하고 철저하게 주님을 지켜드리고 영광 돌리며 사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저는 한미교회를 바라보며 기도하며 세운 비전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 한미교회에 다니엘과 같이, 사무엘과 같이, 에스더, 한나, 다윗, 바울, 아브라함, 요셉, 모세, 여호수아, 엘리야, 엘리사, 바나바, 베드로, 요한, 누가, 안드레 같은 성도들이 불일듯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꿈꾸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신선한 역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한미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같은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과 꿈을 한번 꾸시지 않겠습니까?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찾아 나오신 여러분의 진정한 이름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